아저씨는 바지를 확 내린 게 아니라 그것만 내놓고 온몸을 사시나무 떨듯이 흥분해서 미치겠다 미치겠다, 얼른 와서 어떻게 좀 해달라고. 안녕하세요, 이한분TV입니다. 음란 행위는 도대체 왜 할까? 남자들은 도대체 이런 짓을 왜 할까? 주변 남자들한테 물어보면 미친놈 아니면 정신 나간 놈 그런 것이 아닐까 하면서 그냥 웃으면서 넘어갑니다. 특히 한적한 곳을 지나갈 때 웬 남자가 가만히 서 있다가 짜잔 하고 이상한 짓거리를 하는 사람들을 보았을 거예요. 저도 이런 일을 몇 번 경험을 했어요. 무시를 하고 지나가면 혼자서 행위를 하다가 그만두는데 지나가는 상대방이 어머나 깜짝이야 하면서 반응을 보이면 더 신나게 하는 변태들도 있어요. 할아버지 변태들이 놀이터에서 혼자서 노는 여자아이가 있으면 슬쩍 다가가서 예쁘다는 등 호기심을 사고 나서 은근슬쩍 본인의 성기를 노출해서 만져보라고 하는 등 별짓거리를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뉴스에서 보면 심지어 악독한 노인들은 아이를 집까지 데리고 가서 추태를 부리는 사람도 있고, 이처럼 음란 행위는 여러 가지 행동을 하고 있습니다. 음란 행위는 도대체 왜 할까? 음란 행위는 성적으로 흥분하게 하거나 만족하게 하는 행위를 하여 정상적인 사람에게 수치감이나 혐오감을 주는 행위를 말하고 있어요. 뉴스를 접하다가 보면 음란 행위도 다양한 방법으로 이런 것을 보면 남자들을 이해를 못한다고 합니다. 젊은 부모님들은 같은 아파트에 살면서도 옆집 할아버지가 꼬마한테 인사를 하면 할아버지, 우리 아이한테 인사하지 마세요. 세상이 지금 어떤 세상인데 회복 기간에 있었던 사연입니다. 어느 날 나는 자연인이다 라는 프로그램을 보면서 자연을 통해서 남편과 자녀들은 집안은 걱정하지 말고 당신 건강만 챙기라고 해서 모든 짐을 내려놓고 오직 건강만 신경을 썼어요. 좋은 공기를 마시면서 산책을 하고 텃밭을 일구면서 자연인처럼 생활을 했습니다. 하루하루 건강해지는 것을 느끼면서 2년만 살고 가자 하고 나만의 삶의 시작이 되면서 잘 적응을 했습니다. 어느 날 도대체 이게 무슨 일인가? 도대체 이게 무슨 일인가? 이웃집 남자가 짐승 같은 짓을 하다니. 어느 날 텃밭에서 일을 하는데 옆집 아저씨가 지나가면서 먼저 인사를 하고 도와줄 것 없냐고 너무 놀라서 기겁을 하는데도 놀란 것을 보고도 음란 행위는 멈추지 않고 계속하고 있었습니다. 그 상황을 재현을 하라고 하면 아저씨는 바지를 확 내린 게 아니라 그것만 내놓고 온몸을 사시나무 떨듯이 흥분해서 미치겠다 미치겠다, 얼른 와서 어떻게 좀 해달라고 그 상상도 하기가 무섭다고 합니다. 먼 친척보다 가까운 이웃이라고 동네에 비슷한 귀농을 하신 분이 계셔서 이야기를 들려주었어요. 그랬더니만 동네 주민들이 이웃집 아저씨 행동이 이상하다고 말해준 사람들만 여러 명 피해자가 있다고 말고도 더 있을 것 같다고 하네요. 시골 집들은 보안도 허술하고 너무 불안하고 무섭다고 병을 고치려고 내려왔다가 병이 더 악화가 되었다고 합니다. 더 당황한 것은 아내였습니다. 경찰서에 신고를 할 것이니 남편 단속 잘 하시라고 동네에서 소문이 났다고 하면서 아내를 만나서 따졌어요. 세상에 이런 일이 어디 있을까요? 아내는 여자를 향해서 손가락질을 하면서 참아야지 왜 못 참느냐고, 경찰서에 신고를 해서 문제를 복잡하게 만들 거냐. 여자들이 그런 장면을 보면 수치스러워서 얼른 피해서 도망을 가야지. 요즘 여자들은 창피한 것도 없고 부끄러운 것도 없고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모르겠다고 하면서 요즘 여자들의 옷차림을 보고 남자들이 침을 질질 흘리면서 달려들게 만든다면서 여자가 꼬리를 치면 남자 100명을 데리고 와봐라. 싫다는 남자들이 어디 있냐. 오히려 여자한테 문제가 있다고 하면서 큰 소리를 치길래 그냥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아저씨도 문제지만 그렇게 말하는 아내의 말 때문에 더 상처를 받았다고 합니다. 지금이 어떤 시대인데 그런 사고방식을 갖고 있으니 말도 안 되는 소리를 지껄이고 도저히 무서워서 살 수가 없었습니다. 집과 땅을 샀으면 큰일 날 뻔했어요. 시골 땅은 매매도 안 되는데 다행히도 전세라서 혼자서 있자니 아저씨가 문을 열고 덤벼드는 꿈을 꾸고 너무 무서워서 살 수가 없었어요. 남편한테 전화를 했습니다. 혼자 있으니 외롭고 어떤 병도 더 생길 것 같아서 가족이랑 서로 지내면서 있는 것이 회복이 잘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다시 서울로 올라간다고 하니 당신 생각이 그러면 다시 올라오라고 해서 다시 서울로 올라갔습니다. 그 상황을 남편한테 이야기를 하면 경찰서에 신고를 하고 분쟁이 일어나고 그러면 자신의 병이 더 악화가 될 것 같아서 동네에 있는 지인분만 그 사실을 알고 그냥 덮어두기로 했습니다.
절이 싫으면 중이 떠나가듯이 시골을 떠나서 다시 서울로 올라왔어요. 남자들은 음란 행위를 왜 도대체 하는지 모르겠다고 하면서 도저히 이해가 안 간다고 합니다. 저처럼 이런 문제들이 문제가 복잡하고 해서 그냥 쉬쉬 넘어가는 일들이 수두룩 할 거예요. 제가 몸이 건강했다면 경찰서에 고소를 해서 끝까지 싸우겠지만 고소하는 과정을 통해서 병이 악화가 될까봐 넘어갔지만 이런 일은 반드시 신고를 해서 처벌을 받게 해야 합니다. 그리고 음란 행위로 주변 사람들한테 위험을 주는 분들은 자신을 뒤돌아보면서 남에게 위험을 주는 행동은 자제를 하는 것이 어떨까요? 지금까지 시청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